자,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한다는 증거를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몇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 말씀 충만이 곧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나와 동행하신다는 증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기억하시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친밀히 나를 가까이 하면 말씀에 감동과 감화가 생겨요. 단지 기록된 글인데 글은 수도 없이 읽고 지냈지만 성경이 어느 날 전혀 다르게 마음에 와닿게 됩니다. 정말 두려웠는데 두려워 말라 라는 말 한마디가 두려움을 없애줬어요. 말씀 충만이 곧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예요. 정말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그렇게 수시로 말씀이 떠오르고 말씀이 감동이 되고 말씀의 밑줄이 그어지고 말씀을 더 기억하고 싶어서 노트에 옮겨 적게 되고 그러는 겁니다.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말씀이 감동 감화돼서 현재 살아있는 생생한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 일어나는 변화를 통해서 약속하신 것처럼 주님이 나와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변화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넓혀줍니다. 나는 그렇게 넓은 마음을 갖고 있지 않은데 넓은 마음을 주셔서 나와 다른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제가 구원받기 전에는 친구를 엄선해서 사귀었어요. 예. 나와 수준이 다르면 절대 안 사귀고 내가 싫어하는 성격 스타일은 절대 친구가 될 수 없었어요. 지금은 신앙을 고백하는 모든 사람에게 마음을 엽니다. 괴팍해도 괜찮아요. 나한테 지적질만 해도 괜찮아요. <laughs> 상처는 받지만 충분히 받아줄 여유가 있어요. 주님의 마음을 넓혀주신 거예요. 원래 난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우리 속에 변화를 만들어줘요. 이기적인 내가 기꺼이 희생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자기 몸부터 사리려고 하는 내가 고난에 동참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런 마음은 절대 내 마음이 아니에요. 우리 속에 부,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세요. 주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나와 동행하고 있기 때문에 삶 속에 변화가 일어나요. 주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 깨달을 수밖에 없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 정말 주님이 함께 하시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동행하고 있다는 또 하나의 증거는 오늘 이 순간까지 여전히 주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신앙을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씨 뿌리는 비유에 보면 말씀을 듣고 즉시로 배반하는 사람도 있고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받으나 잠깐 믿다가 배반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은 지금까지 신앙을 내 마음과 입술에 그대로 담아두셨어요. 많은 핍박도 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놀랍게도 주님은 오늘까지 신앙을 지켜주셨어요. 내 믿음이 지켜지고 있다는 것을 통해서 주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셨다, 나를 둘러 지키고 계시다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신앙이 지켜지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 구 장입니다. 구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우리의 신앙을 지켜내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지켜지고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동일하신 주님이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고 계십니다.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양육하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을 기억할 때 주님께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또 하나의 찬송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향한 주, 주 사랑 감사합니다. 감사라는 말이 참 많이 나왔는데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지켜지고 있는 그 뒤에 동행하시는 주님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생존이 불가능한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냈을까? 물이 필요하죠? 반석을 쳐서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들은 가끔 만나만 먹으니까 지겹다고 만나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맨날 똑같은 만나만 먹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치킨도 배달시키셨어요. 그래서 메추라기가 하늘에서 토도독 떨어졌어요. 그것도 입에서 냄새가 날 만큼 그렇게 잔뜩 먹이셨습니다. 아마 두 마리 치킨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이렇게 더운 데서 아, 어떻게 사냐, 구름 기둥으로 가려, 가려주셨어요. 아유, 하나님 밤에는 추워요. 불 기둥으로 따뜻하게 하셨어요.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사십 년 생존이 가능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내가 너희를 행로 중에 안았다. 안고 걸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좋은 말씀은 또 어디 있을까? 찾아봐야 되겠죠? <laughs> 신명기 일 장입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아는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행로 중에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행로 중에 너희를 안으셨다. 정말 힘들 때마다 안고 걸으신 거예요. 우리가 철없는 자식을 데리고 먼 길을 걷고 있는데 무거운 짐은 엄마가 다 들었어요. 머리에도 이고 손에도 들고 등짐에도 지고, 아이도 등 뒤에 뭔가 진 것처럼 보이지만 아이가 짊어질 수 있는 것만 짊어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칭얼거리면 모든 짐을 지고 있는 어머니가 거기에다가 아이까지 안고 가요. 하나님이 그러셨습니다. 행로 중에 우리를 안고 가셨어요. 우리를 안고 가지 않으셨다면 여기까지 절대 못 옵니다.
제 어린 시절 고생했던 이야기를 가끔 했습니다. 누구나 그러, 그러했지만 어린 시절 고생했던 이야기를 했는데 육성회비 못 내가지고 복도에, 에, 복도에 서 있었던 기억, 돈 낼 때까지 들어오지 마 이래가지고 그런 그 창피했던 기억도 있고, 또 겨울에는 얼마나 추웠던지 방 안에 물을 떠놓으면 그 물이 얼었어요. 그래서 이불에서 체온을 의지해서 이렇게 자면, 자다 몸을 움직이면 차가워서 잠이 확 달아나요. 가능한 한 있는 모습 그대로 이렇게 자야 되고, 또 너무 추워서 이불을 머리 끝까지 덮다 보니까 입술이 계속 이불에 쓸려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입술이 다 텄어요. 원래 제 입이 조그맸거든요. 이렇게 커졌잖아요. 입술이 다 터버리고 그랬어요. 어렸을 때 고생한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가끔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 우리 어머니가 딱 한마디 하는 바람에 제가 다시는 그 이야기를 못했어요. 야, 내가 고생했지 네가 했냐? <laughs> 유구무원인지라 라고 어, 그렇습니다. 고생을 그 시대의 부모가 했죠. 난 솔직히 해주는 밥 먹고 학교 다녔을 뿐이에요. 고생은 그 시대의 부모가 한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참 고단해 보이지만 이런 나를 붙들고 주님이 신앙을 지켜내셨다라는 걸 기억하면 정말 여기까지 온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나와 정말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있고 때로 뒤뚱거리고 흔들리고 넘어졌지만 더 놀라운 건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지켜주신 거예요. 우리는 수없이 많은 회복의 역사를 통해서 주님이 나와 동행했다는 거 잘 압니다. 그 모든 흔들리고 뒤뚱거리고 넘어진 그 뒤에 일으켜 세운 하나님의 손길이 있어요. 회복되었던 수없이 많은 기억들이 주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셨다라는 고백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입니다. 야곱이 가장 힘들었던 시절입니다. 십육 절 같이 읽죠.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베델, 하나님의 집이다. 아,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구나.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야곱은 그 사실을 깨달았어요. 과연 여호와께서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그래서 야곱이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동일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일상의 삶에 동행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믿음으로 그 사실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정말 약속하신 것처럼 내 인생 가까이, 아니 나와 함께 계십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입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잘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 이후 여호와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에게 알려져 있었고 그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삼스럽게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새삼스럽게 왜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제가 수십 년 함께 산 아내에게 아침에 내가 오늘 나를 남편인 줄 알리라 <laughs> 라고 얘기한다면 아, 이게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새삼스럽게 이렇게 말씀하실까? 체험적으로 알게 하시겠다는 뜻이에요. 정말 함께 하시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겠다는 뜻입니다. 여호와의 여호와됨을 알게 하겠다는, 만들어주겠다는 뜻입니다. 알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동일하신 주님이 우리가 동행하신다는 건 진리인데 우리가 믿음으로 딱 붙잡으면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일상의 삶 속에서 정말 동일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래서 감옥에 있으나 병상에 있으나 핍박을 받아도 충분한 위로를 받고 그것을 넉넉히 견뎌내며 신앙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체험적으로 과연 여기 계시거늘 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나와 함께 계세요. 나의 안고 일어섬을 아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아세요. 심지어 나의 머리털까지 세시며 나에 대한 걸 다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며 더욱 놀라운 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God is near, 하나님이 아주 가까이 계십니다. God is now here, 하나님이 지금 여기 계십니다. Now and here, 지금 여기 계십니다. 이런 말을 즐겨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의 삶에 함께 계십니다.